아, 네. 저는 소개받은 대로 박정빈이라고 합니다. 현재 서울대학교 융합과학기술대학원에서 재학을 하고 있고, 동시에 주식회사 포트레이에서 재직 중인데요. 금일 제가 발표드릴 주제는 Spatial Transcriptomics Based Identification of Molecular Markers라는 주제입니다. 제 약력사항을 간단하게 소개드리면 2015년부터 이제 서울대학교 학부 및 대학원에 좀 재학을 하고 있고요. 2021년부터 이제 공간 전사체를 이용한 연구를 본격적으로 진행하고 있고, 동시에 주식회사 포트레이에서 관련된 기술을 좀 개발하고 또 협력하고 있습니다. 현재 제가 소개드릴 기술은 스페셜 트랜스크립토믹스, 즉 공간 전사체라는 기술인데, Nature Methods에서 2020년에 올해의 기술로 선정된 기술입니다. 기존의 트랜스크립토믹, 즉 전사체라고 하는 것은 좀 차원이 없는 각 유전자 발현을 좀 표시할 뿐인 그런 data set이었다고 한다면, 스페셜 트랜스크립톰은 이제 각 데이터, 각 유전자에서 공간이라는 차원을 부여해서 더 다양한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런 공간 전사체를 어떤 drug distribution을 결정하는 방법론으로 좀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아이디어에서 시작을 했었고요. 당연하게도 drug distribution은 heterogeneous하고 이게 spatially different gene expression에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영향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유전자가 그러한 heterogeneous한 drug distribution을 결정하는 것인지 좀 중요한 question으로 남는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IHC, 뭐 ICC 뭐 등등의 어떤 단일 마커 기반 방법은 모든 마커를 검증하기에는 좀 너무 labor intensive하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스페셜 트랜스크립토믹스 등장에 힘입어 좀 쉽게 그런 drug distribution을 결정하는 어떤 유전자들을 좀 발굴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연구가 좀 디자인되었다라는 측면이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좀 다양한 방식의 좀 approach가 좀 시도가 되었고, 또 다양한 기술들이 좀 결합이 되어서 포트레이에서 좀 본격적으로 좀 창업을 하고 또 기술이 개발되면서 포트레이 드러그라는 파이프라인으로 좀 정립이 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이런 포트레이 드러그라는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좀 personalized medicine을 좀 구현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론이 될 수 있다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것은 좀 하나의 연구에 대한 scheme인데 좀 포트레이 드러그의 좀 전반적인 파이프라인을 잘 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를테면 이제 mouse tumor model에서 이제 형광을 labeling한 drug를 injection을 합니다. 그게 IV 인젝션일 수도 있고 peritumoral injection일 수도 있고 좀 다양한 방식의 injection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좀 가장 중요하게도 그 약물의 분포를 좀 알려줄 수 있는 형광 이미지나 혹은 뭐 방사능 핵의학 이미지나 등등의 다양한 형태의 이미지 modality가 있을 수 있고요. 한편으로 이제 스페셜 트랜스크립토믹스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두 개를 비교해서 이 약물 분포를 결정하는 유전자가 무엇인지를 좀 결정하는 기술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이때 형광을 좀 보정하는 기술이 좀 필요하고요. 또 형광을 스페셜 트랜스크립토믹스의 윤곽에 맞게 좀 정합하는 기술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각 형광의 섭취 패턴이 이 region별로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 형광의 섭취 패턴을 feature에 맞게 좀 clustering 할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DEG 분석, gene ontology 분석, correlation 분석을 하는 것이 저의 전반적인 파이프라인입니다. 한편으로 이 형광의 분포를 좀 deep learning을 이용해서 패턴 매칭을 시키게 되면 전체적인 어떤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이 전체적인 형광의 분포를 결정하는 유전자를 결정할 수 있고, 그게 현재 SPADE라는 이름으로 이미 선행 연구에서 저널에 게재된 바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이런 heterogeneous한 drug distribution을 결정할 수 있는 molecular marker를 좀 결정할 수 있고, 이게 비단 나노약제뿐만 아니라 항체 약제, small molecule inhibitor, 뭐 cell therapeutic agent 등등 다양한 형태의 drug modality에서 적용 가능한 범용 파이프라인이라고 자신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case study를 좀 설명드리고자 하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cancer tissue에서 nanomedicine distribution을 결정했던 그런 과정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tumor tissue 혹은 impaired lymphatics에서는 nanoparticle이 이제 조직 내에 침적되게 되는데, 그것을 이제 기존 가설에서는 leaky한 어떤 vasculature에 의해서 nanoparticle이 좀 accumulation 됐다라고 하는 식으로 설명이 되었고, 이를 통칭하여 Enhanced Permeabilization and Retention Effect라고 소개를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어떤 specific한 binding moiety가 없이 그냥 blood circulation을 높이는 것만으로도 조직을 targeting할 수 있다라고 하는 passive targeting 전략이 좀 대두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기존의 좀 최신 많은 연구들이 이러한 EPR 효과에 대해서 좀 의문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2020년 1월에 Nature Materials에서 좀 발표된 논문에 따르면은 97%의 nanoparticle이 active process에 의해서 섭취가 되고, 이렇게 EPR 효과에서 설명하는 그런 leaky tumor vasculature는 좀 허상에 가깝다라는 식으로 좀 challenge를 한 적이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좀 다양한 형태의 TEM 이미지를 얻어서 보았을 때 이러한 어떤 endothelial gap들이 EPR 효과에서 말하는 어떤 leaky tumor vasculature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실제 관찰된 것들은 단위 밀리미터 제곱당 500개의 갭이 관찰됐다고 한다면 실제 nanoparticle의 섭취에 필요할 것으로 생각되는 갭의 개수는 이거의 40배가 더 많은 수치였습니다. 따라서 어떤 수동적 섭취에 기반한 EPR 효과는 좀 challenge가 돼야 되고, 또 새로운 어떤 가설에 하에서 어떤 분자적 마커가 nanoparticle uptake에 관여하는지를 좀 알 필요가 있다라는 식으로 결론이 나왔었고요. 이뿐만 아니라 또 다른 연구에서는 high liposome uptake와 low liposome uptake를 meta-analysis를 했을 때 이것에 좀 차별을 differentiate 하는 factor를 보았을 때 그렇게 특별히 어떤 molecular marker가 좀 검출되지는 않았고, 다만 중요한 건 이제 PEG의 함량에 따라서 이 high uptake of liposome과 low uptake of liposome이 좀 관찰됐었는데, 이것은 너무나 자명하게도 PEG의 퍼센티지를 높이게 되면 blood circulation이 증가하고, 그래서 그것이 비단 뭐 수동적 섭취든 능동적 섭취든 동일하게 좀 증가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한 factor라고 생각되지는 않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현재 이런 nanoparticle, liposome 등등의 uptake를 현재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고 또 잘못 이해하고 있다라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런 EPR 효과를 좀 challenge하는 것이 좀 중요한 미션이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다음과 같은 조성으로 liposome을 합성하고 또 extrusion method로 liposome을 생성한 뒤에 그것을 이제 마우스 injection을 하여 스페셜 트랜스크립토믹스를 적용하고자 하였습니다. 현재 세 마리의 마우스를 좀 targeting하였고, 그래서 IV injection을 통해서 세 마리의 injection을 한 다음에 0시간, 4시간, 24시간에 걸쳐서 IVIS 영상을 획득하였습니다. 실제 여기서도 보시면 아시다시피 좀 굉장히 heterogeneous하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것을 이제 ex vivo 영상을 얻었을 때도 좀 상당히 heterogeneous하다라고 알 수 있었고, 이 세 마리의 마우스 중에서 가장 quality factor가 높은 샘플에 대해서 스페셜 트랜스크립토믹스 및 Portrait drug pipeline을 적용하게 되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fluorescence 이미지를 얻었고, 그 다음에 스페셜 트랜스크립토믹스를 얻었습니다. 이 두 가지를 비교함으로써 어떤 유전자가 이 형광 분포를 설명하는지를 결정한 것이 저의 미션이었고요. 여기서 이 스페셜 트랜스크립토믹스 상에서 각각의 color coding은 N count spatial이라는 metric인데 간단하게 이해하시면은 그 RNA의 개수에 비례하는 어떤 metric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형광 섭취를 여기 스페셜 트랜스크립토믹스 상에 mapping을 하는 과정에서 이미지 정합 알고리즘이 좀 사용이 되었고, 그 밖에도 이미지 보정 알고리즘 등등이 좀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 뒤에 이 형광 섭취가 높은 spot과 낮은 spot을 binarization 하게 되었고, 그래서 여기 binary 이미지가 그렇게 얻어진 이미지입니다. 이 high uptake spot과 low uptake spot 간의 differentiate gene을 좀 구했고, 그 가장 유일하게 나왔던 significant한 gene이 HBBS라는 헤모글로빈 유전자였습니다. 하지만 이 유전자가 이 intratumoral distribution과는 크게 관련이 없었고, PECAM1, CD34와 같은 endothelial gene과 좀 굉장히 concurrent하다는 것이 느껴져서 이런 전반적인 어떤 high uptake spot과 low uptake spot 간의 좀 differentiation approach는 좀 뭐랄까 전체적인 윤곽은 잘 설명할 수 있지만 좀 디테일에서 좀 떨어지고 또 그것이 blood flow랑 관련이 있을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분석 방법론은 좀 완전하지 않았다라는 점이 좀 중요한 discovery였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 형광 섭취 패턴이 좀 region에 따라 좀 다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표면 섭취와 내부 섭취를 구분하게 되었습니다. 당장 형광 섭취를 보셔도 표면의 섭취의 어떤 좀 이미지 텍스처와 또 내부 섭취 이미지 텍스처가 좀 다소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을 좀 deep learning을 좀 바탕으로 이렇게 표면 섭취와 내부 섭취를 좀 구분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각 클러스터별 cell type의 분포를 보았을 때 이때는 이제 CellDart라고 하는 Adversarial Domain Adaptation 알고리즘을 사용을 했습니다. 이 알고리즘은 single cell RNA sequencing reference를 기반으로 스페셜 트랜스크립토믹스를 또 다른 도메인이라고 보고 mapping을 하는 알고리즘이었고 당시에는 SOTA, 즉 가장 좋은 quality로 평가받는 기술이었습니다. 저희 연구팀에서 또 개발한 연구 기술이기도 하고 이를 바탕으로 Epithelial and Cancer Cells, Fibroblast, Endothelial Cells 등 좀 9개의 cell type에 대해서 이러한 mapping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각각의에서의 컬러는 모든 9개의 cell type에서의 그 occurrence를 다 합했을 때 1이 되도록 normalize가 돼 있고요. 그래서 확률이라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 보았을 때 이 cancer cell 같은 경우는 이 내부의 섭취 패턴과 좀 concurrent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 그 밖에 fibroblast나 endothelial cell 같은 경우는 이 표면 섭취랑 좀 concurrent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cancer cell 중에서도 단순히 많다고 해서 형광 섭취가 많은 게 아니라 어떤 특정 종류의 cancer cell에서만 형광 섭취가 좀 높게 관찰되는 그런 패턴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각 클러스터별, 즉 표면 클러스터와 내부 클러스터에서의 enrichment 된 유전자들이 뭔지를 확인해 보았는데 이 표면 클러스터 같은 경우는 extracellular space와 관련된 gene들이 좀 잡혔고 한편으로 헤모글로빈과 관련된 gene들이 좀 잡혔습니다. 이것은 앞서 high uptake spot과 low uptake spot을 구분했을 때 HBBS라는 유일한 significant한 유전자들이 나왔다라는 것을 좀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마치 이제 어떤 blood flow activity랑 그와 관련된 environment를 좀 표방하는 GO term이 잡힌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됐고 따라서 표면 클러스터는 passive uptake랑 관련이 있을 수 있겠다라는 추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편으로 내부 uptake랑 관련된 gene term은 hypoxia, glycolysis, 그리고 apoptosis로 좀 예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passive uptake랑 active uptake라는 factor가 있고, 근데 passive uptake는 gene expression에 의해서 nanoparticle uptake가 drive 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반면에 active uptake는 gene expression에 비례하는 어떤 nanoparticle uptake intensity가 관찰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될 수 있겠죠. 따라서 저희는 correlation 분석을 하였습니다. 이 분석은 예를 들면 클러스터 1 내에서의 spot에서 gene expression vs 이제 fluorescence intensity를 해서 그 correlation coefficient를 구한 것이고, 그거에 대한 그 regression analysis를 해서 p-value를 조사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클러스터 1에서는 예상한 바와 같이 표면 클러스터였기 때문에 blood flow activity랑 관련이 있고, 따라서 gene expression이 drive하는 게 아니라 단순히 physical한 어떤 phenomena에 의해서 nanoparticle uptake가 좀 governing 되는 것으로 보였고요. 하지만 클러스터 2, 즉 내부 클러스터에서는 correlation이 좀 비교적 높았고 또 p-value가 significant하게 했기 때문에 이 내부 클러스터에서는 nanoparticle uptake를 gene expression에 의해서 governing 된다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현재 31개의 유전자들이 좀 내부 클러스터에서의 어떤 nanoparticle uptake driver로 좀 예상이 되었고, 이들이 또한 enrichment 된 유전자와 유사하게 hypoxia, glycolysis, apoptosis로 분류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현재 hypoxia 9개 유전자, glycolysis 5개 유전자, apoptosis 9개 유전자를 식별을 하였고, 이들을 이제 mapping하였을 때 이 형광의 내부 섭취가 좀 비교적 concurrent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한편 HBBS 등등의 표면 uptake랑 관련이 있는 factor는 이제 passive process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단일 조직에서 얻어진 결과이기 때문에 reproducibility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immunofluorescence와 또 다른 ST 분석을 통해서 이러한 conclusion을 좀 validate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immunofluorescence result를 보시면 DAPI, 그 다음에 1번 uptake driver로 지정된 VDAC1입니다. 이 VDAC1 그리고 PECAM1은 이제 앞서 말씀드린 blood vessel과 관련된 유전자인데, 그리고 lipo 분포를 좀 비교해 보았을 때 PECAM1과 그리고 cell density랑 크게 관련이 없었고, 하지만 uptake driver gene과는 concurrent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다른 유전자, 다른 ST에서의 좀 분석을 좀 보았을 때도 HIGD1A가 좀 공통적으로 좀 교집합으로 관찰된 uptake driver gene이었는데 대표적인 hypoxia 유전자이고 실제로 이제 intratumoral uptake와 관련된 어떤 gene expression 패턴이 좀 보였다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좀 다음과 같이 좀 파이프라인을 좀 정의할 수가 있었는데, drug map과 spatial transcriptomics를 비교함으로써 어떤 유전자 마커가 형광 분포를 결정하는지를 알 수 있는 방법론을 정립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때 H&E 이미지가 사실은 좀 직간접적으로 사용이 되었는데요. 저희 어떤 그 tumor에서 연구, cancer tissue에서 연구에서는 이 H&E가 이 각 그 클러스터별 어떤 histological feature를 좀 정의하는 데 좀 사용이 되었었고, 이뿐만 아니라 이 gene expression을 좀 검증하는 데도 사용이 될 수 있고, 거꾸로 이 gene expression을 바탕으로 histological feature를 인식해서 drug map을 보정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고요. 또 H&E에서의 그 cell density를 스페셜 트랜스크립토믹스에 매핑해서 각 그 세포의 개수를 반영하여 형광의 섭취를 좀 계산하는 그런 방법론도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H&E를 좀 여기에 포함을 시켜가지고 어떤 통합적인 좀 그리고 보충적인 파이프라인을 좀 구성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좀 저희가 이번에 ST를 이제 drug map과 비교했을 때 단순히 correlation 분석을 하는 것은 아니었고, 이 drug uptake cluster를 얻는 과정이 좀 추가되어서 조금 더 난이도 있는 분석이 진행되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ell dot를 뿐만 아니라 MI analysis나 혹은 그 RCTD 알고리즘 등등의 다양한 cell type mapping 알고리즘이 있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각 cluster별 cell type의 어떤 차트를 구할 수 있고요. 그뿐만 아니라 이제 각 drug의 어떤 enrichment, 각 drug의 uptake 패턴에 관련된 uptake enrichment 유전자들을 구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hypoxia가 사실은 좀 main theorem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은 이제 glycolysis는 사실 hypoxia에 의해서 좀 유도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 것입니다. 이제 glycolysis는 이제 Warburg effect라고도 예상이 되는 어떤 cancer에서의 대표적인 feature 중 하나인데, hypoxia 상황에서는 oxidative metabolism이 잘 효율적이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glycolysis가 좀 유도될 그런 개연성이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 hypoxia 상황에서도 또 dense한 어떤 cancer cell이 있기 때문에 apoptosis가 뭐 starvation이든 등등의 어떤 factor에 의해서 좀 유도될 수가 있어서 hypoxia가 main theorem이고 그다음에 glycolysis, apoptosis는 좀 supplementary한 phenomenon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결론을 말씀드리면 형광 liposome의 uptake랑 관련된 어떤 passive uptake는 오직 그 표면 섭취랑 관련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intratumoral한 distribution은 hypoxia, glycolysis 그리고 apoptosis랑 관련이 있어 보였습니다. 따라서 기존의 어떤 enhanced permeability and retention theory는 좀 너무나 passive uptake에 의존하고 있어가지고 저희의 어떤 ST 기반 분석에 의해서 조금 더 좀 보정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비단 이것이 nanoparticle뿐만 아니라 다양한 형태의 drug modality에 적용 가능한 범용 플랫폼으로서 입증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이 연구는 Small Methods에 좀 등재가 되었고요. 그래서 이러한 어떤 novelty를 좀 인정을 받아서 좋은 연구에 좋은 저널에 좀 수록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liposome뿐만 아니라 다양한 형태의 drug에 좀 적용이 될 수 있고, 좀 가장 대표적으로 저희는 이제 antibody를 좀 후속 연구로 좀 적용하게 되었습니다. Antibody는 이제 항체이고 antigen을 targeting하는 약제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몇몇 연구에 따르면은 이런 antigen의 분포랑 antibody 분포가 꽤 많이 다르다라는 것을 다양한 연구 결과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고요. 따라서 저희는 분명히 antibody가 antigen을 targeting하는 건 맞는데 왜 다른지를 좀 알고자 하였습니다. 또한 다른 연구에 따르면은 이것이 blood flow랑도 다를 수 있다라고 하는 어떤 연구가 있었습니다. 실제 trastuzumab을 이제 injection하여 그 tumor에 accumulation 되는 패턴을 보았을 때 이것이 하늘색 그리고 파란색으로 표시된 blood flow activity랑은 좀 관련이 없다라는 것이 좀 나왔었고요. 이를테면 여기 화살표 표시하는 영역은 분명히 blood flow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tumor uptake가 관찰되지 않았기 때문에 왜 그런 것이냐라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cetuximab, 즉 그 EGFR targeting하는 cetuximab이라는 항체를 바탕으로 그것을 좀 확인해 보고자 하였고요. 이때 xenograft 모델이 사용이 되었기 때문에 human region과 mouse region을 따로 구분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cetuximab을 IV injection한 지 2시간 됐을 때 어떤 형광 이미지이고, 그리고 cetuximab을 IV injection하고 40시간이 지났을 때 형광 이미지입니다. 굉장히 이제 heterogeneous하다라고 생각이 되고, 이것을 ST와 비교해 봄으로써 어떤 유전자가 이런 cetuximab 분포를 결정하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cetuximab이 targeting 한다고 알려져 있는 EGFR 발현과는 사뭇 좀 다르다라는 것이 알려졌고, 어떤 유전자가 발견이 됐는데 2시간 uptake를 시켰을 때 굉장히 1번으로 negative correlation이 관찰이 되었고, 그리고 40시간 uptake 시켰을 때는 1번으로 positive correlation이 관찰되었습니다. 물론 이제 이게 좀 정합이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사실은 여기에 패턴, 여기에 패턴, 여기에 패턴, 그리고 가장 왼쪽의 패턴들이 비교적 좀 잘 concurrent하다는 것이 알려져 있고, 실제 여기 부분도 사실은 여기랑 좀 대응이 되기 때문에 결국 이제 어떤 유전자가 2시간에서는 negative correlation, 40시간에서는 positive correlation이 관찰된다라는 좀 다소 특이한 결과가 얻어졌습니다. 한편으로 이 표면에 좀 특이하게 높은 형광 섭취가 보이는데 이것은 이제 mouse region이랑 좀 다소 많이 겹치는 부분이 있고요. 이것은 앞서 liposome 연구에서도 알 수 있었듯이 passive process가 관여하는 region이라서 mouse에 지금 enrichment 된 stromal cell이나 endothelial cell들이 이런 passive한 어떤 기전에 의해서 uptake를 하는 것으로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그 cetuximab, 즉 EGFR을 targeting하는 antibody가 EGFR expression과는 그렇게 concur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 어떤 예상 외 유전자가 2시간에서는 가장 negative correlation을 보였고 40시간에서는 가장 positive correlation을 보였다라는 것이 특이한 발견이었습니다. 현재 이 연구는 좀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요. 다양한 antibody를 좀 통합 분석을 하여서 조금 더 robust한 결론을 얻고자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Portray에 좀 소속이 돼 있고 좀 거기에서 좀 주로 연구를 수행하면서 좀 후속 연구를 좀 진행하고 있고, 실제 어떤 Portray 관계자님들과 좀 이제 다양한 소통을 하면서 알게 된 지식들을 좀 소개하고자 합니다. 현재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공간 전사체는 2세대 공간 전사체라는 겁니다. Spot의 직경은 대략 한 55 마이크로미터이고 spot과 spot 간의 거리는 대략 100 마이크로미터 정도입니다. 각 spot에는 적으면 20개, 많으면 한 70개에서 한 100개 정도까지의 nuclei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Visium HD라는 새로운 그 파이프라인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마치 3세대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기존에 비해서 훨씬 더 cellular resolution을 확보하여 조금 더 비교적 정확하게 Portray drug뿐만 아니라 다양한 스페셜 트랜스크립토믹스 베이스드 그 애플리케이션을 좀 진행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뿐만 아니라 cellular resolution을 넘어서 subcellular resolution의 그런 공간 전사체를 얻을 수 있는 아이템들이 많이 등장을 했는데 가령 Xenium, VisiGen, 그리고 CosMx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Portray에서는 이제 이 셋 중에 하나를 아마 차용을 할 예정이고, 따라서 Visium HD, 그다음에 이 셋 중 하나를 좀 서비스를 하여서 더욱 높은 해상도로 공간 전사체를 얻고, 그리고 그래서 더욱 더 정확하게 약물 분포를 결정할 수 있는 그런 방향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두 개가 exclusive한 건 아니어서 좀 보충적으로 좀 사용이 될 필요가 있습니다. 가령 Visium 같은 경우는 유전자를 많이 조사할 수 있는 반면에 depth가 좀 낮다라는 반면 그래서 단점이 있습니다. 한편 얘는 유전자는 적은 반면에 각각의 이제 dataset이 굉장히 많은 거죠. 그래서 spot이 많다라고 생각이 될 수 있고, 그래서 depth가 많은 것이고, 그래서 이 두 개의 어떤 파이프 그런 spot based spatial transcriptomics랑 image based spatial transcriptomics를 조금 균형 있게 사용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지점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 H&E랑 스페셜 트랜스크립토믹스가 있었고 스페셜 트랜스크립토믹스를 통해서 cell type distribution을 예측할 수 있는데 이 H&E랑 결국은 cell type distribution을 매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를 통해서 AI 알고리즘을 도입하게 되면 이제는 H&E가 있는 것만으로도 각각의 cell type의 분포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제 Portray TME, Tumor Microenvironment를 따와서 Portray TME라고 명명하게 되었고, 이것이 좀 임상에서 실제로 좀 다양하게 활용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제가 주로 좀 연구를 수행했던 건데, image based 스페셜 트랜스크립토믹스는 한 200에서 300에서 한 450개 정도의 유전자만 조사하고 다만 depth는 깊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spot based 스페셜 트랜스크립토믹스는 좀 non-specific manner로 RNA 트랜스크립트를 좀 수집하기 때문에 depth는 낮지만 이게 human이나 마우스 RNA뿐만 아니라 microbiome RNA도 detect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 colon tissue에서 실제 스팟 베이스 스페셜 트랜스크립토믹스를 적용하게 되었고 한 9개 정도의 유전자들이 좀 detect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를 바탕으로 이게 사실은 정상 flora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microbial RNA가 detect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실제 마이크로바이옴으로 이제 식품을 만들거나 이제 약재를 만들거나 할 때는 조금 더 많은 양의 microbial RNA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를 바탕으로 앞서 Portray drug 파이프라인을 결합시켜서 다양한 형태의 어떤 어플리케이션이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Portray MOA랑 Portray drug를 hybrid analysis를 할 수 있다라는 좀 장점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앞서는 drug distribution을 결정할 수 있는 molecular marker를 찾는데 좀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잘 아시다시피 약물이 tracing dose를 넘어서 therapeutic dose에 도달하게 되면은 이게 약물의 효과를 나타내게 되어서 실제 약물의 분포를 결정하는 유전자를 얻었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 약물의 분포에 따라서 영향을 받는 유전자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두 개를 좀 구분할 필요가 있는 것이고, 이를 구분하기 위해서 좀 다양한 형태의 좀 아이디어가 좀 모아지고 있고요. 실제로 좀 pilot study도 좀 진행이 되고 있어서 이것은 나중에 좀 좋은 기회를 가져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 발표는 좀 여기까지고, 저는 현재 그 서울대학교 융합과학기술대학원 임영준 교수님 연구실의 TMT laboratory에 좀 소속이 돼 있고, 동시에 Portray Incorporation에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임영준 교수님 지도 아래 좀 주로 연구를 수행하고 있고, 그뿐만 아니라 Portray에 있는 나곤준 교수님, 그다음 최홍 교수님, 이대승 대표님의 지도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스페셜 트랜스크립토믹스가 사실 나온 지 얼마 안 되는데 좀 많이 유명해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에서는 이제 스페셜 트랜스크립토믹스가 아직까지도 좀 한계가 많은 상황이고 Portray가 좀 거기에서 좀 중요한 역할을 하여서 스페셜 트랜스크립토믹스가 다양하게 좀 활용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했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듣고 계시는 청중들께서도 이 스페셜 트랜스크립토믹스가 가진 다양한 potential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셔서 연구에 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발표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